마피 지옥 파주 믿었다가 당했습니다. 문산 동문 3차 이야기인데요. 문산 들어가면 나락 간다고, 집 사면 인생 망한다고 조롱받았었던 문산. 근데 최근에 계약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 이유가 최근 입주한 동문 2차가 분양가 대비 5천만 원이나 올라갔다고 하고, 문산 3차 계약 조건이 저렴하게 변경되면서 KTX 문산역 연장이 보도되면서 잔여 세대가 얼마 안 남았대요. 조건이 어떠냐고요? 자세한 건 화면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5천만 원 오른 동문 2차보다 문산역과 훨씬 가깝다는 건데요. 동문 2차는 걸어서 20분, 동문 3차는 걸어서 5분이면 지하철에 도착한다네요. 실입주금은 1,500만 원에 계약금 5%에 대출은 최대 80%까지 나온다고 하니까 운정신도시 원룸 가격으로 아파트를 살 수 있다는 점. 그래서 추천드리니까 모델하우스를 와보세요. 문산 집값이 오른다는 거 믿기 힘드시다고요? 실거래가 확인해보시고 5천만 원 상승한 거 확인해보세요. 문산 근처로 산업단지들이 형성되면서 젊은 사람들이 유입되었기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전문 상담사와 이야기해보면 더 자세히 알 수 있겠죠? KTX 연장 호재로 동문 2차 실거래 5천 상승, 정권 교체 가능성으로 들썩이는 문산. 문산 동문 2차 25평 월세 100만원 확인. 2차보다 좋은 도보 5분 입지 갖춘 동문 3차. 부동산은 타이밍입니다. 지금 바로 화면에 전화로 전화 주시고 모델하우스 놀러오세요. 놀러오시면 푸짐한 사은품도 드립니다.